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KBI동양철관 지금 캔들 보시면은 거래량이 다시 붙으면서 지금 1,800원대 위로 밀어올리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거 단순 반등이 아니라 이제 박스의 상단을 두드리는 돌파 시도로 봐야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종가 기준으로 1,800원대가 안착이 되는지입니다. 자, 위쪽 저항 1,900원, 960원대, 2,000원대 여기서 매물이 바로 나올 수 있고요. 아래로는 1,750원대에서 1,800원대 이 부분 지지로 바뀌는지 확인이 무조건적으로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대응은 지금 정답보다 돌파 후 눌림에서 거래량 살아나는지 그렇게 우리가 좀 체크가 필요하다라는 거고, 그래서 그거 체크를 해서 우리가 다음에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지금 전략 가지고 나갈지, 그리고 타점 어떻게 잡을지에 대해서 바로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 대응 전략이나 정보 제공, 그리고 기술적 분석과 거시적 분석 이런 거 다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어디서? 바로 구독자 방에서요. 자, 그래서 구독자 방 저희 인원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자, 원래는 350분까지만 받으려고 했는데 이번 달 450분까지만 추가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해 주셨어요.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렇게 구독자 방 링크 따로 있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들어오셔서 저희가 원하시는 거 정보들 그런 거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최선을 다해서 뭐예요? 이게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